하나, 둘, 셋, 성사! 광주시 청소년수련관 대학생 홍보기획단 존재감입니다. 예고편에서도 예고했듯이 온택트 지역 연계 프로젝트 진로잡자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우! 이번 콘텐츠는 직업인 인터뷰와 직업체험을 통해 직업에 대한 보다 자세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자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콘텐츠의 주제는 사 차 산업혁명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바로바로 드론입니다. 광주에도 드론을 체험하고 자격증까지 딸 수 있는 교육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바로 드론에 대해 알아보러 갈까요? 짠! 저는 지금 경기도 광주시 역동에 위치한 경기광주 드론교육원에 왔습니다. 먼저 윤용해 원장님과의 인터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몇 가지 궁금한 것들을 여쭤보고 싶은데요. 이 드론 교육원만이 가지고 있는 목표가 있을까요?
저희 드론 교육원에서 목표라 하면 변화되는 시대에 맞춰가지고 광주 시민들이 남들보다 한 발 앞서가지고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게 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저희 교육원 같은 경우는요, 시내에서 이제 교통편이 용이하게 위치를 하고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 장점이 일단 있고요. 보편적으로 이십 시간이 이제 의무 교육이지만 저는 백 시간 이상을 더 할애를 해갖고 교육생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고, 교관들이 일 대일 맞춤형 교육으로 합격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전국에서 장점 중에 장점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자격증을 땄다 해가지고 그걸로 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격증만 따가지고 거기서 멈추게 되면 흔히 말하는 장롱면허, 그게 우려스럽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체적으로도 동호회를 운영을 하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야외 촬영도 나가고 있습니다.
원장님이 되려면은 자격증이 몇 개 정도 있어야 가능한 거예요?
아, 드론 교육원을 운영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일단은 초경량 비행장치, 무인 멀티콥터 자격증은 있어야 되고요. 교관 자격증, 실기평가 자격증 다 취득을 하면 좋은데, 이 교육원을 운영하는 데 있어 갖고는 자격증도 자격증이지만 그 교육생들한테 내가 얼마나 베풀어 줄 수 있는지 비전이라든지 장점들을 충분히 역량 강화를 통해서 쌓은 다음에 그 운영하는 것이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교육원이 되리라고 봅니다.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인공 드론에 대해 이야기를 안 나눠볼 수가 없잖아요. 드론도 혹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나요?
어, 드론 종류를 열거하라면은 너무 많아서 못하는데, 그 다음에 우리 같이 어, 또 교육원에서는 또 교육용 드론이 있겠죠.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는 엠 육백이라 해가지고 어, 현재 고속도로에서 안전벨트, 사람 몇 명 탔는지까지 다 보이는 엠 육백이라는 드론이 있고요. 또 우리가 교육생들한테 방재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그 방재 드론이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항공 드론으로는 이제 팬텀 포라든지 그 다음에 매빅 투, 이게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는
그럼 자격증도 여러 종류가 있나요?
초경량 비행장치 무인 멀티콥터 조종자 해갖고 국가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교관 이수 과정이 있습니다. 교관 이수 과정을 이제 필기만으로 이제 되는데, 과정을 마치게 되면 교육원에서 교관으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서 실기평가 지도자라고 있습니다. 교육생들이 시험을 보는 데 있어가지고 평가 내려서 국가 자격증의 합격 여부를 이제 따지는 자격증이 되겠죠. 앞으로는 정비사 자격증이라든지 그리고 관제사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아마 나올 겁니다.
자격증들은 어떤 과정에 의해 취득이 가능할까요?
어, 저희 교육원 같은 경우는 일단은 입학 상담을 하고 필기와 실기가 동시 진행될 겁니다. 필기가 합격함과 동시에 실기를 바로 딸 수 있게, 예, 그렇게 진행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약 한 삼 개월?
지금 현재 드론 자격증은 어느 정도 활성화가 되어 있을까요?
전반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활성화되어 있지 않을까. 나머지 구십 퍼센트가 진행되는 데 있어가지고는 지금 청소년분들이 그 구십 퍼센트를 채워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드론 산업이라는 것이 지금 약간 수면 아래에서 올라올 듯 말 듯한 시기예요.
어, 아직 이렇게 활성화가 별로 되지 않은 드론이 앞으로는 어떻게 더 발전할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활성화라기보다 어, 앞으로 미래지향적인 걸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지금 청소년들한테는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국가기관이라든지 관공서라든지 아니면 공기업이라든지 아니면 일반 회사들, 지금 드론 자격증을 필요로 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지금 합격률은 아직까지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앞으로 공무원을 하신다든지 경찰이 된다든지 소방관이 된다든지 일반 회사에 취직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드론 자격증이 필수 요건이 되리라고 봅니다. 단적인 예로 올해 초에 수자원공사에서 공고가 났을 때 모집 요건이 무엇이냐, 드론 자격증. 그게 이제 공기업부터 필수 요건으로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모든 업종에서는 이제는 옛날에 운전면허를 원했던 것처럼 앞으로는 드론 자격증을 요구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취업 방향이 대표적으로 또 어느 곳에?
취업 방향은 무궁무진합니다. 지금 소방부터 해가지고 한전, 우체국, 그리고 모든 공기업에서 활성화되고 있고요. 일반 부동산, 건축 설계사 다방면에서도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업종이라고 딱 잘라 말씀드리기보다 전 업종이 드론 자격증을 필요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우리 광주시 청소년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도전 꼭 하세요.
실패 절대 두려워하지 마세요. 도전만이 내 인생의 미래를 밝혀줄 수가 있고 내 인생의 목표가 설정이 되고 이 모든 부분은 도전을 해야만이 얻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청소년들한테는 꼭 도전하십시오라고 저는 메시지를 정말 강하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네. 이렇게 유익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드론에 대해 알면 알수록 빨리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너무 들어요. 저희가 오늘 사용하게 될 드론은 어떤 드론이죠?
지금 배우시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교육용 드론이라 해서 어, 순돌이 드론이라고 그걸로 일단은 어, 교육을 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아, 네. 아, 오늘 체험을 함께할 두 명의 단원들과 함께 드론에 대해 더 배워보러 갈까요? 방금까지 이론이었다면 이제는 실전입니다, 여러분. 고고!
고고!
<laughs>
지금 가운데 파워라고 써져 있는 거. 그, 그 속도 좀.
와, 드론에 대해 말로만 듣고 영상으로만 봤던 게 전부였는데 이렇게 여러 종류의 드론들을 눈앞에서 보고 직접 조종까지 해보니 감회가 새로워요. 저만큼이나 오늘 함께 경험했던 우리 단원들도 많이 신기했을 것 같은데요. 단원들의 생각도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오늘 체험 어땠던 것 같아요?
뭔가 이제 티비로만 보던 드론은 조종기도 뭔가 복잡해 보이고 해서 어렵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직접 해보니까 그냥 알씨카 모는 느낌으로 <laughs> 해가지고 좌우 양옆 이렇게 이동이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아, 맞아요. 재밌었어. 맞...
굉장히 재밌고 특히 그 영상이나 사진이 같이 촬영되는 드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신기하고 하나쯤 소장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 얼마인지 알고 계신 거죠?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음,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우리 수원님.
저도 큰 것부터 작은 드론까지 직접 해봤는데 진짜 작은 거는 저 멀리까지 가는 거 보고 진짜 너무 놀랬어요. 그리고 근데 경기 광주에 이런 곳이 있었다는 게 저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다른 분들도 같이 오셔서 체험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제 카메라를 돌려서 진로잡자 콘텐츠를 함께 해주셨던 우리 교관님께도 마무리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교관님, 오늘 하루 저희와 함께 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오늘 너무 재밌었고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우리 광주시 청소년들에게도 한 말씀 짧게 부탁드릴게요.
드론이라는 좀 생소하면서 가까운 친구가 이제 찾아보면은 금방 이제 쉽게 접할 수 있는 곳에 있으니까 시- 다들 오셔가지고 예, 한번 상담이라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재밌고 또 미래 이제 지향적인 사업 아이템이기 <laughs> 때문에.
많이 긴장하신 것 같네요.
예.
<laughs> 청소년들이 더 많이 이 드론 교육원에 함께해서 재밌고 즐거운 경험과 추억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아유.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영상 콘텐츠인 드론에 대한 소개가 끝났습니다. 광주시에 거주 중인 청소년들을 비롯해 인근에 거주하고 있는 청소년들, 저처럼 광주에 살지만 이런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었다는 걸 몰랐던 청소년들이 꽤 있을 것 같은데, 이번 기회에 우리 지역에도 이런 곳이 있구나 하지 않으셨나요? 저는 벌써부터 다음 콘텐츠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다음 영상 키워드는 광주의 상징, 손재주, 조물조물. 청소년 여러분들의 상상력과 추리력을 마구마구 뽐내주시기 바라며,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유튜브 존재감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그럼 안녕!